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리포중학교 역사교사 김무연입니다. 자, 이 학기 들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강의식 수업으로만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거꾸로 수업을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강의식 수업을 으로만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이것이 더 만족스러웠는지 아니면 거꾸로 수업이 더 만족스러웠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찌되었건 사실 이번 여러분들 교과서 백칠십육 쪽부터 나와 있는 이 오 단원 조선 전기 부분에서 왜란과 호란의 발발과 극복, 이 부분은 상당히 어, 해야 될 내용들도 많고 활동해야 될 내용들도 많습니다. 그런 관계로 이것은 필히 거꾸로 수업을 시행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한 내용을 전달하고 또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활동을 어, 유도를 하는 것이 더욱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거꾸로 수업 동영상을 촬영하고 거꾸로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번 지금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네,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교과서 백칠십육, 백칠십칠, 백칠십팔, 백칠십구 쪽에 걸쳐서 나와 있는 이 일본의 침략을 막아내다, 바로 임진왜란 부분이죠. 이 임진왜란 부분의 학습 목표는 임진왜란의 발생 배경을 먼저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임진왜란의 발생 배경, 그 다음 이순신의 수군이 해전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원인을 분석할 수 있다가 오늘의 두 가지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자, 임진왜란은 여러분들이 익히 지금까지 들어왔던 내용일 것이기 때문에 사실 어, 새로울 것이 없는 이제 그러한 내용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진왜란의 배경, 그리고 전개 과정, 그리고 결과 및 영향, 이것을 일목요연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라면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어떤 역사적 사건이 있다면 이 역사적 사건의 배경, 그리고 발발, 전개 과정, 종교, 종료, 그리고 결과 및 그 영향, 그리고 역사적 의의까지 쭉 따져보는 이제 이러한 프로세스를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진왜란은요, 기본적으로 조선과 일본 사이만의 전쟁이 아니라 명나라까지 참전했던 그 다시 그, 그 당시 동아시아 삼국 사이의 국제전쟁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임진왜란 이전의 국내외 정세를 파악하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죠. 이 얘기는 여러분들 교과서 백칠십육 쪽과 백칠십칠 쪽에 걸쳐서 나와 있는데요. 자, 먼저 조선의 경우를 살펴보면 우리가 앞에서 설명을 했던 것처럼 선조 즉위 이후에 천오백칠십 년대에 붕당이 발생하였습니다.
어, 천오백칠십 년대에는 동인과 서인으로만 구분이 되었었는데 천오백팔십구 년 정여립 모반 사건과 천오백구십일 년 광해군을 세자로 책봉하는 문제를 거치면서 동인이 다시 남인과 북인으로 분화되게 됩니다. 따라서 그 당시의 붕당은 남인, 북인, 그리고 서인 크게 세 부류로 갈라지게 되죠. 즉 이렇게 지배층들 사이에 분열이 발생하게 되면서 서로 간에 상당히 전체적인 힘이 약화되는 이제 이러한 상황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또한 한편으로는 조세제도와 군역제도 등이 상당히 문란해져서 국방력이 많이 약화되었습니다. 조세제도에서는 특히 특산물을 내는 제도, 내는 제도인 공납제도가 상당히 문란했습니다. 그 지역의 특산물을 헤아리지 않고 고려하지 않고 이상한 다른 특산물을 내라고 요구한다든지 중간에서 이러한 특산물을 이상하게 내는 이러한 폐단이 발생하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은 다른 지역이나 다른 상인들한테 사서 특산물을 바치는 상황까지 발생을 하는데 이러한 유통 과정에서 중간 착취를 하는 방납의 폐단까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군역제도에서도 여러 가지 폐단이 발생을 하였는데 사실 지금의 우리나라와 같이 조선도 원래는 양인 개병이라고 해서 양인 이상, 즉 양반, 중인, 상민은 모두 군대를 가야 했습니다. 군역의 의무를 져야 했죠. 그런데 양반들과 같은 경우에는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모두 군역의 의무를 벗어나게 되니까 결국은 상민들만 무거운 군역을 지게 되었고요. 나중에는 이마저도 유명무실해지면서 거의 직업군인제와 같은 이러한 상황으로 되어가 버리고 맙니다. 바꿔 말하면 군대는 있는데 나라를 지킬 군인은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국방력이 자연스럽게 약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반면에 일본은 천사백칠십 년대 이후 사실상 시작되었던 전국시대가 천오백칠십삼 년에 오다 노부나가 그리고 천오백팔십 년대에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에 의해서 백여 년 만에 통일이 됩니다. 이러한 전국시대 이후 전국시대를 통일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그 당시 전쟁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직업적인 불안을 느꼈던 무사, 우리가 흔히 사무라이라고 부르는 사무라이라고 부르는 무사 세력과 무사 세력의 불만을 잠재우고 또 한편으로는 도요토미 히데요시 개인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바로 전쟁을 획책하게 되었습니다. 예, 옆에가 바로 여러분들 교과서 백칠십육 쪽 왼쪽 제일 아랫주, 아랫부분에도 나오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모습이죠. 일본은 상당히 오랫동안 전쟁을 거쳤기 때문에 군사력 하나만큼은 다른 나라에 비견할 바가 아닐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물론 오랫동안 전쟁을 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국력이 약화되었을 수도 있지만 적어도 어떤 전쟁 실력이나 전쟁의 스킬 아니면 책략, 병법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사실 많이 발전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그 당시에 일본은 포르투갈과 같은 유럽 국가들에서 들어온 조총, 이 조총이라는 것을 들여와서 상당히 그 당시로 따지면 현대식 무기로 무장하고 있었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그 당시 중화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었던 명나라는, 중국의 명나라는 만주에서 여진족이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상당히 여기에 위협을 느끼고 있었고요. 게다가 임진왜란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왜구들이 침입하고 북쪽에서는 몽고족들이 침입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잦은 대외원정 때문에 경제, 경제력이 많이 소모되었고요. 또한 인력도 많이 소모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국력이 소모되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국의 각자 처한 현실이 많이 달랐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조선에게 명나라 정복을 위해서 명나라로 가는 길을 빌려달라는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흔히 정명가도라고 부르지요. 조선은 당연히 이를 거절했고 그 당시에 동인과 서인 각각 한 명을 왜로 파견해서 왜의 동정을 살피게 합니다. 그런데 동인과 서인의 대표로 각각 한 사람씩 한 이 신료들이 말이 달랐던 것이죠. 그래서 왜가 쳐들어올 것이냐 말 것이냐를 두고, 일본이 쳐들어올 것이냐 말 것이냐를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는 사이에 왜는 착실하게 전쟁을 준비해서 왜군 이십만이 조선을 침략하게 됩니다. 그 당시 국력이 약화되어 있었던, 더 정확히 얘기하면 국방력이 약화되어 있었던 조선은 이를 막, 초반에 막아낼 힘이 상당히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부산은 당연히 함락되었고요. 정발과 송상원 등이 분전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충주에서는 신립의 기마부대가 탄금대에서 바로 남한산, 남, 남한강을 뒤에 끼고 배수의 진을 쳐서 막아놓으려고 했지만 결국은 여기서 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주 만에 한양을 점령당했습니다. 선조는 바로 그 직전에 한양을 빠져나가서 평양으로 갔다가 다시 의주까지 도망갑니다. 이러는 사이에 선조는 명나라의 지원군을 요청하게 되지요. 하지만 그 당시에 왜군은 함경도와 평양 일대까지 진격을 한 상태였습니다. 바로 이때까지의 전쟁에서의 관건은 그 당시 우리나라 최대 곡창지대라고 부를 수 있는 전라도 지역을 일본이 차지할 수 있느냐 마느냐, 그리고 바로 선조를 잡을 수 있느냐 마느냐의 차이였죠.
그 당시의 쟁점은, 그 당시의 전쟁의 성패는 바로 여기에 달렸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을 겁니다. 자, 바로 이렇게 나라가 풍전등화의 기로에 놓인 상황에서 구원해줄 두 가지가 등장합니다. 네, 첫 번째는 바로 수군의 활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수군은 바로 이순신과 같은 이러한 유명한 명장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우리나라 최초로 수군에서 수군, 수군이 이긴 승전보를 가져다준 옥포해전과 함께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한산도 대첩, 바로 이러한 여러 번의 전투를 통해서 외수군을 계속해서 격파시킵니다. 네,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에서 스물세 번의 전투를 가졌는데 스물세 번을 모두 이겼다라는 전설은 상당히 유명하죠. 바로 이렇게 여러 번의 해전에서 이순신이 외 군대를 모두 무찌름으로써 전라도와 충청도 일대 곡창지대를 보존할 수가 있었고요. 물론 이치전투의 권율과 같은 이러한 여러 가지 또 다른 육군의 분전이 있었기 때문에, 육군의 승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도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결정적이었던 것은 이 이순신의 활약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전라도와 충청도의 곡창지대를 보존할 수가 있었고요. 또 한편으로는 수군을 통해서 육군에게 보급품을 전달하려던 왜군의 계략을 무력화시킬 수가 있었기 때문에 왜군은 보급로가 끊기게 되었고요. 더 이상 무리한 전진은 멈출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전국에서 의로운 병사들, 즉 의병이 활약을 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지방 사림, 관료들, 그리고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의병을 조직을 했습니다. 서산대자인, 서산대사인 휴정, 그리고 사명당 유정, 이제 이런 사람들도, 이런 승려들도 승병, 승군을 조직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했고요. 상당히 익숙했던 각 지방의 지방사림들, 그리고 각 지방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그 일본에 비해서 훨씬 더 익숙한 향토적 지리를 이용해서 왜군에 큰 타격을 입혔고요. 관군과도 협력해서 진주대첩과 같은 임진왜란 삼 대첩을 만들게 되기도 하지요. 네, 왜란의 전개 과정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일본은 바로 이 나고야성, 여기 일본이 임진왜란을 위해 만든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만든 전진기지였던 나고야성이라는 곳에서 이제 대규모의 병력을 집결시키고요. 대규모의 함선을 건조해서 일본, 일본에서 조선으로 진격을 했습니다. 네. 부산포와 이런 곳, 부산 지역을 점령한 다음에 한성으로 바로 진격했고요. 그 다음에 평양으로 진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이순신과 같은 이러한 장군들이, 그리고 여기 고, 곽재우, 홍의 장군, 붉은 옷을 입었다고 해서 곽재우라고 하죠. 그 다음에 뭐 서산대사 사명당, 그 다음에 권율, 그 다음에 진주대첩 김시민, 이런 장군들이 활약으로 인해서 결국은 더 이상의 진격은 막히게 됩니다. 네, 명나라에 요청했던 명나라의 구원군이 이여송의 주도하에 약 사만 명 이상 조선으로 진입하게 되는데요. 이들의 도움으로 평양성을 탈환했고요. 행주산성과 진주성에서 관군이 승리하게 됩니다. 왜군은 결국 한양을 버리게 되죠. 일본이 잠깐 휴전을 제의하게 되는데요. 일본은 예를 들면 우리나라의 남쪽 사도를 모두 할양하라든지 조선의 공주를 일본에 시집보내라든지 이제 이러한 여러 가지 무리한 요구를 함으로써 결국은 이것이 결렬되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구십사 년 초에 중단되었던 전쟁이 천오백구십칠 년에 다시 재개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정유재란, 즉 정유란에 다시 전쟁이 일어났다고 해서 정유재란이라고 합니다. 삼 년간의 휴전협정 실패 이후 왜군이 재침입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때는 조선군도 그리고 명군도 충분한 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호락호락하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게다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천오백구십팔 년 사망한 이후에 유언으로 왜군을 철수하라는 유지를 남기게 되죠. 이때 도망가는 해전을, 이때 도망가는 왜군들을 이순신이 명량해전 이후에 또 한 번 노량해전에서 멋지게 승리를 하지만 이순신도 이때 전사합니다. 결국 이 노량해전을 끝으로 칠 년간의 전쟁은 임진왜란은 끝을 맺게 됩니다. 네, 조선의 손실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국토 황폐화, 말할 필요가 없겠죠. 토지대장, 호적 유실, 이렇기 때문에 국가정이 궁핍해졌다. 왜 그러냐 하면 뭘 못 걷기 때문일까요? 그렇죠. 결국 세금을 못 걷기 때문이죠. 거기에다가 인구도 자연, 자연스럽게 감소할 수밖에 없었다. 왜? 많이 죽었으니까요. 어쩔 수가 없었죠. 신분질서도 동요되었습니다. 사실 선조가 경복궁을 빠져나가서 피란을 간 이후에 그 당시에 조선의 민중들이 경복궁으로 들어가서 맨 처음 한 일은 바로 이 노비 문서를 태운 것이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신분제가 상당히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 거기에다가 전쟁에서 공을 세운 상민들 그리고 천민들이 이러한 공명첩이나 납속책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신분을 상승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경복궁이나 불국사 같은, 그리고 조선왕조 실록과 같은 이러한 상당히 유, 귀중한 문화재들이 많이 소실되었고요. 특히 도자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약탈당했으며 유학자들도 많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포로로는 이제 이황의 제자였던 강항이라는 사람이 있었고요. 그리고 도자기에 상당히 조예가 깊었던 도자기 장인 이삼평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교과서 백칠십구 쪽에 보시면은 오른쪽 위에 귀무덤이 나와 있죠. 네, 거기 설명에도 나와 있지만 왜군이 조선인의 목 대신 베어간 귀와 코를 묻은 무덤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일설에 의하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 밑에 부하 장, 이제 조선으로 건너간 장군들이 귀를 보내오니까 귀는 두 개인데 귀를 보내오면 두 명인지 한 명인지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코를 베어와라 라고 해가지고 이제 코를 나중엔 베어왔다. 이제 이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죠. 자, 오른쪽은 바로 나고야 성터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터만 남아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우리나라를 침략하기 위한 전진기지를 상당히 거대하게 만들었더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일본이 이 임진왜란을 통해서 가장 얻은 값진 것 중에 하나는 이 도자기 문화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걸 보면 밥그릇이라고 할 것 같은데 일본인들은 여기에다가 차를 끓여 마셨습니다. 일본의 다도가 발전하는데 어떻게 보면 계기를 마련했다고도 볼 수가 있겠죠. 네, 일본으로 풀려간 포로였던 이삼평은 그 당시 발전하고 있었던 그, 그 당시에 상당히 일본에서 핫한 이제 이러한 문화였다고 볼 수 있는 이 도자기를 잘 구웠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도자기 문화를 상당히 발전시키는데 일조를 했고요. 도자기 장인으로서 이름을 널리 날렸고요. 일본은 원래 신도라고 그래서 여러 신들을, 상당히 많은 신들을 모시는 일본의 종교가 있는데요. 일본만의 독특한 종교가 있는데 이 이삼평 또한 도자기의 신으로 추앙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도조 이삼평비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이삼평을 신으로 모신 신사가 현재 일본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 속에서 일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한 이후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에도막부를 세웠고요. 그리고 조선의 선진문물 유입으로 문화가 발달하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물론 일본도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상당히 난세가 되었지만은 어찌되었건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재빨리 에도막부를 세워서 혼란을 수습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선진문물 유입, 즉 유학이라든지 도자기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반면에 중국은 조선의 원군을 파병한 이후에 상당히 돈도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인력 소모도 많았기 때문에 점점 쇠퇴해갔고요. 여진족들이 만주를 차지하고 세력을 확장하면서 나중에 후금을 건국하는 빌미를 제공합니다.
네, 하지만 일본의 에도막부는 재빨리 자신의 정치적인 정당성, 어떤 정통성을 인정받기 위해서 조선의 승인을 빨리 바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국교 재개를 빨리 요청을 했습니다. 조선의 입장에서도 일본으로 끌려간 조선인 포로들을 다시 데려오는 것이 상당히 급선무였기 때문에 국교를 이 과정에서 국교가 재개되었습니다. 바로 이 과정에서 파견된 것이 조선 통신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교과서 백팔십삼 쪽에도 이 조선 통신사에 대한 내용이 매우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조선 통신사의 순행 과정이 여러분들 교과서 백팔십삼 쪽에 지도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초기만 해도 이 조선통신사 파견을 일본의 일본 정권의 정당성을 인정받는 아주 중요한 근거로서 생각을 했습니다. 네, 바로 통신사 그 행렬, 여러분들 교과서 백팔십삼 쪽에도 나오는 그림이죠. 네, 이 학기 첫 번째 거꾸로 수업 디딤 동영상을 살펴보셨습니다. 만족스러우셨나요? 네, 오늘은 부족한 점이 있었을지도 모르겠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발전된 디딤 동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바로 광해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동영상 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